안녕하세요, 시한폭탄입니다. 네, 오늘 첫 유튜브 방송인데요. 네, 일단은 들어가 보겠습니다.
아, 나 안 들어가죠.
여기가 쿠키런 맵이라고 하네요. 제가 만든 맵은 아니지만 일단 임시로 지금 제가 급하게 만들 수는 없, 없어서 한번 임시 맵으로 한번 해봤는데요. 이건 좋아요가 별로 안 들어올 것 같습니다. 한번 대, 일단 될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.
응, 응, 나 안 돼.
아, 옆에 옆에 지금 동생이 있어서 잠시만요.
응, 이거 안 돼.
아, 형 좀만 기다려.
음,
아, 지금 잘 안 돼. 왜 이렇게 오래 걸리죠? 이게 뭐지? 이게 뭐지? 이거, 이거 뭐 이, 이렇게 만들어 놨죠? 일단 이 사다리를 타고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이런, 이게 끝인가? 여기 뭐가 있군요. 이거는 제게 아니기 때문에 튜토리얼. 케이크는 제 회복력입니다. 네, 부셔버리죠. 아, 돌아가 달래요? 네. 이게 쿠키런 맵이라는 거구나. 뭐 이러지. 아, 할 게 별로 없네요. 초보라서 그런지, 아, 뭐 이렇게 만들어놨죠. 그래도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. 마크 초보기 때문에 뭐가 뭔지 잘 모르겠네요. 나중에 이제 좀 지나면 다음에는 이제 제가 한번 나무집이랑 서바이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, 좀, 좀 더 하고 싶은데 너무 할 게 없네요.
뭐 이래? 일단은 여길 나가야 되겠죠? 나가서 이게 참 나가야 되니까 이렇게 길어요? 아, 긴 맵이 별로여서 나는. 아, 뭐 이렇게 만들어놨지? 어, 너무 긴데요, 이거? 이렇게 길게 해놨지?
형, 식량이라도 먹어, 지금.
이거 크리에이티브야. 아, 좀 초보라서 할 게 없네요, 별로. 저도 지금 당장은 못 만드는 그거라서, 못 만드는 네, 그쪽이라서. <clears throat> 이제 다음번에는, 이제 다음번 방송에는요, <clears throat> 좀 더 제가 만드는 맵으로 나무집이랑 이제 하얀 나무의 벽돌집을 한번 해볼 건데요. 그때도 한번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 초보치고 좀 저는 좀 긴 시간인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네, 지금까지 허접한 시한폭탄이었고요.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